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일 채널의 페트로 킴.
미카입니다.
예, 미카엘님 스킨 드디어 완성해서 바꿨고요.
예!
어때요? 제 작품, 아, 잠시만, 왜 망토가 있어?
사실 그냥 갑자기 그 마인크래프트 스킨도 알려주세요.
아, 거기다가 적용했어?
거기에 적용을 갑자기 그거를.
나도 망토 좀 해야겠네.
네.
아, 그냥 왠지 중이병 같아서 왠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지만, 왠지, 아, 만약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네. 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루토 게임인데요.
나루토 랜무입니다.
네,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제작 시트가 많이 빌렸는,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면,
네, 제작자님, 일단은 저희는 순수 일단은 나루토 랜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자, 우, 자,
일단 비를 끄겠습니다.
저거 비가, 저를, 저거 비가,
아, 일단 포만 하고요. 아, 초반 피 채우기는
비를 껐습니다. 비를 껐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야간 투시 걸어주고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뽑기를 해야 돼요. 뽑기.
아, 잠시만요. 아, 됐다.
뽑기를 하러 갑니다, 지금. 근데 이거 블럭 다, 이거
이거 다,
다 우리 거기에 나루토 있는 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안 나오는 애들도 있긴 하지 않냐?
네. 네, 나루토는 나옵니다.
왜? 먼저 뽑아!
잠깐만, 나 멈췄어.
멈췄다고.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근데, 아니, 제가 게임을 많이 깔아서 여기 영상이 나오네요. 좀.
잠시만, 튕기는 거 아니요.
안 튕깁니다. 자, 뽑아왔습니다. 와우! 이번에 뭘까요?
응? 아, 보라색 뒤늦게 나왔네.
보라색이네요.
어우. 미카엘님, 제발 게임 좀 지우세요.
저게 아까 지웠는데 설치가 안 되네.
잠시만! 튕겼나봐.
튕겼나봐.
응? 잠시만, 되는데? 야, 블록 파괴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미안.
하, 아니, 얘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에서 나와?
니가 왜 야, 잠시만, 이거 아저씨 노래잖아.
어? 아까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
아, 미칼님이 제법 아저씨 취향입니다.
<laughs>
저는 일단은 가라 가라 됐어요.
미카이님은 아직 글을 못 읽으셔서요. 아니, 일단 쪽지를 줘보세요. 뭔지 모르니까.
네, 알겠습니다. 저기요.
너는 아다마카 이노.
네, 맞습니다.
이노입니다. 이노.
노이, 노이, 노.
아, 이노. 아, 너 뭐 없어?
없습니다.
아, 뭐 다른 거 없지?
네, 없습니다.
그러면 가자.
네.
가자. Let's go.
네.
나 모래 갑옷 입고 왔다.
자, 준비, 시작.
사폭장송!
아! 사폭장을 맞았습니다, 제가.
네, 일단은 제가 첫판 승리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판이 있습니다.
네.
그냥 1대1이 아니라 그냥 하는 거예요. 또 여기에서 또 해야 돼. 후이!
아, 야, 나 맞아도 피 별로 안 나는데?
안 돼요? 우와! 여기에서 또 싸웁시다.
아, 일단은 아이템 정리 좀 해줘야겠습니다, 저는.
네. 네, 버리고 오겠습니다.
아, 너 아이템 그거,
네.
아, 너 효과 다시 받아. 알겠지? 나는 먼저 뽑고 있으마.
네. 제가 좀 감기를 걸렸어요, 여러분. 아유,
아, 병원에 가보니까 코로나는 아니래요.
네, 여러분.
응?
괜찮습니다.
야, 잠시만, 보라색 스테인글라스 다시 넣어놨냐?
아니요. 빨간색이네요.
안 한 거구나. 아이고, 이분 참 불쌍하신 분인데, 아우, 참 불쌍하신 분. 전 사루토비 아즈마입니다. <laughs> 아니,
버튼 나왔습니다.
무슨 버튼이야? 줘봐.
여기요.
어디 봐봐. 신속의 방으로.
신속의 방어.
이렇게 버프가 있습니다. 버프.
버프.
버프사.
건 좋은 겁니다.
근데 너 뭔데? 야, 잠시만, 왜 설치가 안 돼?
아, 맞다.
운영자씨! 운영자씨, 이거 오류 있는데요. 지금 이거 미카엘님의 앱입니다.
됐다! 됐습니다.
됐네.
네, 저.
누르고 들어가.
여러분.
내가 눌러줄 테니까 들어가라고.
아이씨. 점프가 안 되면, 저 점프가 계속.
아, 자동 점프를 끄면 되잖아.
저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아유, 안 돼. 오! 슈퍼파워!
오호!
너 근데 뭔데?
4, 4, 2, 4입니다.
사이라고.
네, 4입니다.
아, 사이 그거 너 이거 체험할 때 그거, 야, 그거 초수위야 있지? 초수위야술 있지?
네.
그거 골렘 소환하는 거야.
아, 초수의 야술.
골렘 소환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잘 안 돼요. 아, 게임이 계속, 이 만화가 계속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아우.
좀 끊겨요, 이게. 아, 진짜. 저 이거 다시 핸드폰을 껐다가 해요.
어, 됐네.
자, 됐습니다. 준비. 저 먼저 소환하겠습니다.
어딨어, 너? 어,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일단 소환해줄 때까지 기다려주지.
네.
받쳐주랴? 아, 받쳐줘야겠네.
아니에요.
자, 여기.
이렇게 해줘도. 호이! 소환! 호이. 와라!
아, 너 이름표 있냐?
왜 안 나오지?
이름표 없냐?
이름표 있는데요.
이름표 줘야 돼. 이름표 줘야 돼.
이거?
이름 붙여줘야 돼. 이름 붙여줘야 돼. 붙여줬니?
아니요.
아니, 이름표 말이야. 이름표 종이 말고.
이거?
응? 아니야, 그건 이름표가 아니잖아. 이름표 말이야. 이름표. 걔한테 이름 붙일 때.
이름표 없는데요?
어, 이름표 없으면 그냥 하는 거래. 뭔가 보네.
아, 제가 이름표 가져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이름표 없어. 이름표 없어. 이름표 없는 거면 없는 거야. 이름표 그냥 두고 온 거야, 설마?
아니요. 저 이름표 소환하겠습니다.
이름표 소환하지 마.
아, 여러분, 그냥 이름표 좀. 아니, 이거 뭐냐고, 계속.
그냥 하자, 그냥 하자, 그냥 해. 준비,
아, 저 안 했습니다. 안 켜졌어요. 아, 진짜 이거.
아니, 계속 튕겨?
네. 아, 그냥.
준비, 시작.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또야?
아니, 그게 아니라. 됐습니다. 준비, 시작. 호이!
공중분신술.
호이!
가둔!
호이!
가둔! 화식소, 아! 뭐야?
호이! 자! 어쩌저쩌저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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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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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뭐야? 공중 분신술!
맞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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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어리가리 적당.
어쩌면,
동생이요.
호이!
아!
아! 호이, 호이!
동생이요.
어이야!
마이 차크라.
<laughs>
아니.
호이! 좁혀라!
사이 안부 출신이라서 엄청 빠릅니다. <laughs>
추추! 추추추추추!
공중!
추추추!
헛!
아빠!
하직수.
가자! 아야!
네, 제가 이겼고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바꿔.
아니, 이 만약 여기서 엄청
여러분, 근데 두 번 하면 좀 나루토처럼 빨라집니다.
지면 그냥 벌칙이 있다면.
그냥 홀자.
아이템 정리하시고요.
입니다. 흰 요리네요. 흰 요리. 흰 요리. 흰 요리가
아, 너 버프 받았지?
네, 버프 받았습니다. 흰 요리가 뭐?
아, 밝은 파란색 스테인글라스네요. 이게 원래 배틀 로얄로 해야 되는데 저희 둘밖에 없어가지고요.
네.
이거 색 맞지? 맞네. 아이, 나라 시카마루.
저 뭡니까? 에이, 진짜.
응? 그림자 목도리 기술.
저기요.
체술. 체술 여기네.
저 얘인데요?
응? 뭐?
여러분,
줘봐, 줘봐.
여기 있습니다.
줘야 알지. 어. 어디 봐봐. 롱리!
롱린.
롱리.
롱리입니다.
내 기억상 엄청 노력하는 앤데 너무 안 됐습니다.
네, 거기에서 허리 부러지기?
가라한테 엄청 터졌잖아.
네, 맞습니다. 비종 붙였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호이! 닭다리가 안 되네. 호이! 아이씨, 한 번만! 아이씨!
뭐야?
호이!
어! 맞다. 시카마루 체술에 약하지? 일단 모두 아이템 야간 투시 걸어주고요.
이거 강하죠, 여러분.
체력 신장 걸어주고
이거, 롱린의 바로 펀치펀치. 펀치펀치.
조감 피채우기 고만.
롱린. 펀치펀치. 여러분, 펀치펀치입니다. 달려가 볼까요, 여러분?
아, 일단 미칼님이 1승 하셨고요.
예. 이제 뭐, 누가 이겼죠? 이제, 뭐 대 몇인가요?
2대1입니다.
네. 또 제가 이기면 안 됩니다.
어우,
오, 나무입니다. 나무, 드웨이.
저도 나무입니다.
오, 나무시군요.
아, 이거 깨야 돼.
오,
이거 캐야 되네 벌써. 씨.
네, 됐습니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미나토입니다! 미나토! 나서나! 미나토. 저 미나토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망토를 입고 왔습니다.
니가 왜
거기에서 나와.
이런. 진짜 미나토야?
미나토 진짜.
어디 한번 봐봐.
나서나!
아니, 쪽지 줘봐.
네.
쪽지 줘봐. 지라이야일 수도 있어.
저기요?
이것만 읽었구만.
뭔데요?
미나토 맞네, 진짜.
미나토 맞죠? 진짜. 이건 진짜 나.
야, 버튼 없지?
버튼 없죠? <coughs> 왜 여기에 탁다리가 있나? 네가 거기에서 나와. 자, 준비 시작. 호이!
삼중나세문! 아, 뭐야?
호이! 순간이동! 호이! 덤벼라! 허, 호이! 호자!
자명사수! 자명사수!
나서는! 덤벼!
풍둔 대돌파!
대놓파! 최초!
어디 가셨음?
앞으로, 앞. 아! 저 벽에!
네, 자동으로 탈락하셨고요.
네!
네. 네, 나루토 아버지, 이 오로치마루 나루토의 아버지가 오로치마루한테 패하셨고요.
미나토.
<laughs>
네. 나루토는 엄청 나서나를 들고 있습니다. 이 나서나는, 여러분, 나서나를 빠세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
야, 피 채워, 나는. 야, 피 채워야 되잖아. 아.
나서나를 빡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서나를 빡 하는,
조반 피 채우기, 아우.
미나토가 뒤에서 나오는 애잖아요. 근데 나루토한테 마지막 때에 나오는 걸요?
아, 진짜 그때 명장면이었는데, 아.
네, 명장면이었는데 그때 그 해골 모습 알죠? 이렇게 그 살짝 오로치마루가 그 어태종선을 해서 그
아, 에토전생, 에토전생. 에토전생이야.
엘토정생을 해서 없네요. 옆에 거를
없으면 옆에 거를 하세요.
됐나? 여기에서 내가 나와 너가 거기 뭔데요?
헐!
뭔데요? 아, 이거
초지다.
토지요. 저 이거 나 삼창이 마법의 요요예요, 여러분. 저거 보니까 언제 이거
응? 육탄전사 장소.
언제 해봤거든요. 우리 좀 살짝 해봤습니다.
아, 언제 해봤는데 재력신장의 방으로.
살짝. 네. 라이시는 아니 페트로 김스는 좋겠네요. 네.
조반피 채우기.
아니, 계속 그래요.
육탄전차.
저 멈췄습니다, 갑자기. 아, 진짜.
또 멈췄냐?
또 멈췄어요. 아, 진짜 갈 때만. 왜 그러냐. 저는 뭘까요? 할아버지.
아, 근데 안타깝게도 유탄전차밖에 없어.
예! 버튼 나왔다!
버튼 뭔데? 버튼 뭔데?
버튼이요? 보여드릴까요?
나한테 줘봐.
일로 오세요, 일로.
너 근데 뭔데? 아, 진짜 나가토 나오면 진짜 망한다.
<laughs> 이걸, 버튼.
빨리 줘.
그 다음에 이름표.
버튼 준 거야, 지금? 재생의 방으로. 하노노 사쿠라라고요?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아, 사쿠라. 사쿠라 진짜, 처음에는 진짜 약했었는데.
잠깐만요. 저 이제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응?
들어갈게요.
아, 사쿠라 진짜 엄청 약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마위가 못 쳐요.
아니, 사쿠라가 진짜 엄청 약했었거든요?
네, 여러분. 그냥 갑시다, 여러분.
갑니다.
준비, 시작!
어? 잠시만, 이거 왜 이래?
간다!
육탄전차 오류 있어, 씨.
빠세!
와. 맨몸이네. 이런 미친!
펀치, 펀치! 펀치, 펀치! 그냥 칼로 싸워도 돼요, 펀치!
아! 잠시만. 이거 육탄전차.
유타전차.
아, 다시 걷어내, 걷어내.
펀치로 날려드릴까요?
아니, 잠시만 기다려봐.
<laughs>
잠시만 기다려봐.
네. 유타전차. 이게 물에서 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런, 이거 제일 안 좋은 거였어. 와.
안 좋았죠?
야, 잠시만. 이거 비 오는 상태에서 되려나?
네, 될걸요? 한번 해볼까요? 저거 비를 내려라!
아, 한번 비 오게 해보자.
자, 해보세요.
비 오기.
치라, 비가 마음이.
아, 이거 비 와야 되는 거였어.
어? 어디 가서 해요?
잠시만, 이거 너무 아쿠아맨인데.
아쿠아맨.
야, 다시 해. 다시 해. 이거 몰랐으니까 다시 해야겠다. 씨.
예.
야, 공평한 상황에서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야, 다시 저쪽으로. 아, 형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기서 싸우겠습니다.
여기서 싸우지 말고. 잠시만, 형아, 체력 좀 채우고, 체력 좀.
마세!
야,
알겠습니다.
그만 채우고. 조만 피 채우게 하고. 그러면 가자, 저쪽으로. 이거, 여긴 위험함으로.
저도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런. 와, 씨. 공평하게.
저 좀 해보세요. 이게 펀치 펀치가 안 돼. 펀치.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팍팍팍팍.
와, 이거 너무.
사기가 아니라, 근데 비가 안 왔으니. 자, 준비, 시작.
6탄 전차!
천천히 나왔습니다. 마세!
6단 전차! 6단 전차!
천천히 없어요!
6단 전차!
어디요?
6탄 전차!
저쪽으로 가세요, 왜? <laughs>
6탄 전차!
어디 가세요?
6탄 전차!
아, 진짜 어디 가세요?
6탄 전차! 6단 진차!
뭐 하세요? 엎드려. 첫차! 에이씨. 어디 가세요? 마세!
아,
마세!
6단 전차!
마세!
아!
6탄 없습니다.
이런.
2대2?
2대2입니다.
네, 오!
너무 강하다.
강하죠. 펀치, 펀치, 펀치. 아,
일단 비 계속하자. 비 계속 오게 해야겠다. 씨.
한 번 더.
계속 오게 해야 돼.
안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
안 됩니다. 여기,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게 없어요. 없어요.
아, 이래서 비 오기 능력, 이 기능을 넣어놓은 거네. 아이씨.
아이씨.
제작자님 앞에 설명 좀 넣어놓지. 아,
네, 아, 진짜.
한번,
소리 좀 하지. 갈색나무 나왔고요.
연두색 스테인글라스, 오케이.
연두해요, 연두해.
아브라함의 신호.
아, 이거 왠지 내 기억상 안 좋았던 것 같은데.
네? 네? 실수로
아, 저 잠시 긴급상황이 발생하여 저희 점심 먹을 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저거 나뭇잎,
아, 일단 이 판만.
여러분 나뭇잎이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 나무로 해놨습니다.
야, 잠시만, 나뭇잎을 왜 부숴?
아니 갑자기 이거 열다가 이거 나뭇잎을 부쉈습니다.
야, 무슨 나무였는데?
이거였습니다.
이거 맞아? 야, 지금 너 뽑은 게 뭐야?
지금요?
너 뽑은 게 뭐냐고?
이거요.
아니, 너가 뽑기에서 뽑은 거.
뽑기에서 뽑은 거요. 이거요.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야, 그러면 그걸로 해. 무슨 나무였는데? 아이씨.
아니, 이 나무였다고요. 그러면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잠시만, 똑같잖아. 잠시만, 똑같잖아.
그냥 똑같는데 여기가 나뭇잎이라고.
여기가 나뭇잎이라고 했었잖아.
여기가 여기가 나뭇잎이라고요.
여기가 나뭇잎이었다고?
네, 그러면
아, 그러면
그냥 저거 그냥
여기 없는 나뭇잎이 그거네. 아우. 아, 그럼 설명하면 되잖아. 여기에 빨리.
나뭇잎이
나뭇잎을 부시면 어떡하냐. 아우.
아 진짜, 아 여러분, 아니 이거 진짜 진짜,
뭐. 아니, 또 멈췄어?
아 진짜 이거 광고 때문에 막 미치겠습니다 저.
아, 광고가 왜 나와?
아니 제가 게임을 많이 깔았다고 했잖아요.
아우. 야, 게임 좀 지워. 바이러스 걸렸나? 에휴.
일단 대신으로 이 나뭇잎을 하겠습니다.
야, 나뭇잎 여기 있잖아, 하나. 아, 이 나뭇잎 맞았어?
네, 맞습니다.
아, 그래? 아, 그럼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아니, 우리 점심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우리
아,
아,
여러분, 네, 자, 이따 하겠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지금 챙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빨리, 빨리. 아, 빨리 끝내야 되겠습니다. 아, 빨리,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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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빨리게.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뛰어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됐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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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준비!
아, 저 충전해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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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빨리 끝낼게. 준비, 시작. 빵!
아!
빠세!
동점.
네, 동점입니다. 자, 2대 3, 3대 2입니다. 여기까지만.
아니, 2대2라고.
아까 저거 두 판, 한 판 이겼는데요.
아, 일단, 난 TV 일단 방송 돌려보면 알겠지 뭐.
네. 그러면 여기 이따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따 봬요.
네, 2탄에 봅시다.